매일성경 큐티 힌트 2025년 1월 26일 여호수아 17장 7절에서 18절까지 말씀. 므낫세의 경계는 아셀에서부터 세겜 앞 믹므닷까지이며 그 오른쪽으로 가서 엔답부아 주민의 경계에 이르나니 답부아 땅은 므낫세에게 속하였으되 므낫세 경계에 있는 답부아는 에브라임 자손에게 속하였으며 또 그 경계가 가나 시내로 내려가서 그 시내 남쪽에 이르나니 므낫세의 성읍 중에 이 성읍들은 에브라임에게 속하였으며 므낫세의 경계는 그 시내 북쪽이요 그 끝은 바다이며 남쪽으로는 에브라임에 속하였고 북쪽으로는 므낫세에 속하였고 바다가 그 경계가 되었으며 그들의 땅의 북쪽은 아셀에 이르고 동쪽은 잇사갈에 이르렀으며 잇사갈과 아셀에도 므낫세의 소유가 있으니 곧 벳스안과 그 마을들과 이블르암과 그 마을들과 도레 주민과 그 마을들이요 또 엔돌 주민과 그 마을들과 다아낙 주민과 그 마을들과 므깃도 주민과 그 마을들 세 언덕 지역이라. 그러나 므낫세 자손이 그 성읍들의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매 가나안 족속이 결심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더니 이스라엘 자손이 강성한 후에야 가나안 족속에게 노역을 시켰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요셉 자손이 여호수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지금까지 내게 복을 주심으로 내가 큰 민족이 되었거늘 당신이 나의 기업을 위하여 한 제비 한 분깃으로만 내게 주심은 어찌함이니이까 하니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이르되 네가 큰 민족이 되므로 에브라임 산지가 네게 너무 좁을진대 브리스 족속과 르바임 족속의 땅 삼림에 올라가서 스스로 개척하라 하니라. 요셉 자손이 이르되 그 산지는 우리에게 넉넉하지도 못하고 골짜기 땅에 거주하는 모든 가나안 족속에게는 벳스안과 그 마을들에 거주하는 자이든지 이스라엘 골짜기에 거주하는 자이든지 다 철병거가 있나이다 하니 여호수아가 다시 요셉의 족속 곧 에브라임과 므낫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는 큰 민족이요 큰 권능이 있은즉 한 분깃만 가질 것이 아니라 그 산지도 네 것이 되리니 비록 삼림이라도 네가 개척하라. 그 끝까지 네 것이 되리라. 가나안 족속이 비록 철병거를 가졌고 강할지라도 네가 능히 그를 쫓아내리라 하였더라. 아멘. 1단계 본문의 구조와 내용을 간단하게 정리하기. 오늘 말씀은 므낫세 자손이 차지하게 된 땅의 경계를 소개하고 요셉 자손의 불평과 이에 대한 여호수아의 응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먼저 7절에서 11절까지 므낫세 자손이 차지하게 된 땅의 경계를 소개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12절과 13절에 므낫세 자손의 실패한 이야기를 기록하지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14절에서 18절까지 요셉 자손 땅 분배의 결론이 나옵니다. 이는 요셉 자손의 불평과 여호수아의 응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길갈에서 갈렙의 요청으로 시작된 요단 서쪽 땅 분배는 유다 지파와 요셉 자손이 분배받는 이야기로 끝이 납니다. 그리고 18장 1절부터 나머지 지파가 땅을 분배받는 것은 실로에서 이루어집니다. 그러므로 14장 6절에서 17장 18절까지가 한 단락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중 가장 먼저 나오는 갈렙이 아낙 자손의 땅 헤브론을 요구한 것과 가장 마지막에 등장하는 요셉 자손의 불평은 길갈에서 있었던 땅 분배 이야기 가장 앞과 뒤에서 서로 대조되고 있습니다. 슬로브핫의 딸들 이야기가 그 중심에 자리 잡고 있어서 그들의 믿음과 대조되는 요셉 자손의 태도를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2단계 본문의 핵심 메시지 읽어내기. 우리는 지금까지 갈렙, 옷니엘, 악사 그리고 슬로브핫의 딸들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믿음으로 땅을 차지하는 이야기를 읽었습니다. 비록 그 가운데 유다 자손이 예루살렘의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못한 이야기와 에브라임이 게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않은 이야기가 있기는 하지만 약속의 성취를 보여주는 수많은 지명들은 가나안 땅을 점령하는 일이 어렵지 않은 것처럼 보이게 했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은 마치 먹구름이 하늘을 덮는 것처럼 보입니다. 므낫세 자손이 쫓아내지 못한 가나안 족속은 결심하고 그 땅에 거주했고 결국 이스라엘 자손이 강성한 후에도 그들을 쫓아내지 않은 것으로 나옵니다. 또 요셉 자손은 큰 민족인 자신들에게는 그 땅이 좁다고 불평하며 자신들이 한 제비 한 분깃만 받는 것은 옳지 않다고 주장하지요. 하지만 실제로 그 땅이 좁은 땅도 아니며 요단 동쪽에서 받은 땅도 있습니다. 그들은 골짜기 땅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의 철병거는 두렵고 자신들이 큰 민족이요 큰 권능이 있어도 산지를 개척할 마음은 없기 때문에 불평했던 것입니다. 3단계 본문의 핵심 메시지를 현재로 연결시키기. 죄악의 뿌리가 결심하고 남아있는 것은 아닙니까? 갈렙의 헤브론 점령이 믿음에 의한 것이라면 므낫세의 실패는 불신과 불순종의 결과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는 이스라엘이 강성한 후에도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않았다는 데서 증명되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 능력이 없어 쫓아내지 못한 게 아니라 쫓아내고 싶지 않았던 것이라는 말입니다. 이런 불신과 불순종은 죄악의 뿌리를 남아있게 하며 그 뿌리에서 자라나 열매 맺은 죄악이 더 큰 실패의 원인이 됩니다.
그럴듯한 명분 뒤에 불순종할 핑계를 숨기는 것은 아닙니까? 개척이 끝난 곳에 사는 가나안 사람의 철병거는 두렵고 가나안 사람이 없는 산지를 개척하는 것은 힘들고 귀찮아서 나는 큰 민족인데 땅이 작다라고 불평하는 것으로 보이지 않습니까? 이런 불평은 큰 능력을 주셔서 개척할 수 있게 하신 하나님, 철병거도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께 불평하는 것입니다. 큐티 힌트, 불신앙과 불순종이 약속의 성취를 더디게 합니다. 이상으로 2025년 1월 26일 매일성경 큐티 힌트를 마칩니다. 여러분 큐티를 통해 은혜 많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